공연을 했죠. 이달 말에는 남북 정상회담도 열립니다. 한반도 정세, 봄을 넘어서 가을의 결실까지 맺을 수 있을까요? 민주평화당 박지원 의원 연결돼 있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박지원입니다.
네, 먼저 가톨릭 신자셔서 부활 축하 인사부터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제 미사 봤습니다.
네, <laughs> 우리 예술단이 어제 평양에서 십삼 년 만에 공연을 했습니다.
<laughs>
의원님 문화관광부 장관도 지내셨는데 우리 가수들의 공연 어떻게 바라보셨습니까?
굉장히 잘 된 것 같습니다.
네.
사실 제가 문화관광부 장관 때 평양에서 김정일 위원장을 만나가지고 자기가 가장 좋아하는 여성 가수는 이미자, 김연자, 은방울 자매, 그리고 남성 가수는 조용필, 나훈아, 남진이라고 했는데요.
네. 어, <laughs> 맞네요.
예, 특히 그 선대를 굉장히 중시하는 김정일 위원장이 조용필 가수 등의 공연을 보고 굉장히 감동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특히 레드벨벳 보러 왔을 것으로 알 것이다.
네. <laughs>
상당히 우리 아이돌에 대해서도 관심을 표명했는데 방금 우리 김혜영 앵커가 말씀하신 대로 봄이 오다.
네.
이 공연을 가을에 서울에서 가을이 왔다. 공연을 다시 한번 하자 하는 것은 남북정상회담과 북미 정상회담의 상당한 결실을 가을까지 맺어야 된다 하는 의지를 표현한 것 아닌가 이렇게 해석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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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남북 정상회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거라고 보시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예.
네. 그 레드벨벳을 북한 주민들이 어떻게 봤을지 상당히 궁금하거든요.
글쎄요, 제가 예, 최근에는 북한을 안 갔으니까 모르겠습니다만은 당시 김대중 정부에서 북한을 갔을 때는 이 김일성 대학 학생들이 우리 한국 티비 드라마를 보지 않으면 대화를 할 수 없다.
<laughs> 네. 어.
그리고 농촌에서도 우리 유행하는 가수들의 노래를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저는 어떻게 됐든 우리의 한류가 북한에도 지금도 흐르고 있구나 하는 것을 직감했습니다.
예. 네. 우리 예술단과 태권도 시범단 공연은 이제 평창 올림픽을 계기로 방남했던 대북 특사단 요청으로 이루어졌는데요. 그동안 북한은 주민들한테 남측 드라마나 노래가 전해지는 걸 꺼렸었잖아요. 파격적으로 공연을 제안한 배경은 어떻게 봐야 될까요?
과거에도 이미자 선생이나 조용필, 뭐 송대관 다 태진아 전부 그 평양 공연을 했습니다.
예.
그리고 그들이 말하는 인민들에게 공개를 했었는데 그때 김정일 위원장이 이미자, 김연자 이 두 분을 장관 선생, 즉 제가 저희 부부가 모시고 오면은 함께 관람하자 그런 얘기를 해서 엠비씨 티비에서 준비하다가 이제 제가 가지 않겠다 그래서 깨진 적이 있는데요.
네. 예. 네.
통제를 하더라도 정보가 흐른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
음. 네.
지금 북한의 장마당이 오백 개 이상이 열리고 핸드폰이 오백 대 이상, 오백만 대 이상 사용된다고 하면은 아무래도 여러 가지로 흐르거든요, 정보가.
예.
그래서 제가 알고 있기로는 우리 라디오나 티비 이런 것들을 상당히 청취하고 시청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김정은 위원장이 내일이 아니라 어제 공연을 관람한 건 어떻게 보셨어요?
글쎄요, 그 합동 공연을 보려고 했는데 우리 한국 단독 공연을 본 것은 그 나름대로 의미가 있는데 과연 김정은 위원장이 합동 공연을 관람을 취소하고 어, 단독 공연을 본 것은 어떤 의미에서 보면은 좋은 의미도 있지만은 무슨 일정을 가지고 취소를 했을까 하는 궁금증을 갖습니다.
예. 예.
상당히 중요한 것 같아요.
음.
네,
네. 이 부분은 좀 더 지켜봐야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남북이 오는 십팔 일에 고위급 회담을 다시 열기로 했는데요. 남북 정상회담 의제가 정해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일단 뭐 한반도 비핵화, 평화체제, 남북관계의 공감대를 이룬 걸로 전해지는데 어떻게 그대로 확정이 될까요? 아니면 뭐 좀 더 구체화될 걸로 보시나요?
제 경험에 의하면은 남북 정상회담에 대한 의제나 통상적인 합의문 같은 것을 사전에 합의하는 게 외교 관례거든요.
예, 예.
그런데 그러한 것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미 남북 정상 간의 비핵화라는 제일 큰 전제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거기 비핵화의 방법, 또 문재인 대통령을 통해서 미국 트럼프 대통령의 숨소리 이런 것들을 파악하면서 아주 자연스럽게 이산가족 상봉이나 군사적 긴장 완화 이런 것들을 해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음. 네.
그러나 일부에서 얘기하는 개성공단, 금강산 관광 재개는 미국 측에서 미국 자체 제재와 안보리 제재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그 진전은 되지 않더라도 어, 구동존이하는 거죠.
네.
뭐 남북이 잃어버린 남북관계 십 년 만에 만나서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쉬운 것부터 풀어나가면서 결국 어, 북미 정상회담에서 트럼프, 어, 김정은 양 정상 간의 비핵화가 합의되면은 자동적으로 어, 개성공단이나 금강산 관광은 재개된다.
음. 네.
그래서 서두를 필요 없다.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북한이 비핵화에 대해서 어떤 해법을 내놓느냐가 관건일 것 같은데요. 북한은 뭐 단계적 동시적 조치를 거론했고요. 미국은 선핵폐기 후 보상 조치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 문제 어떻게 조율해야 된다고 보세요?
저도 어, 단계적 동시적은 과거 구일구 합의로 돌아가자는 의미로 어, 해석을 해서 먼저 현재도 지금 모라토리움 단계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동결, 비핵화 이런 로드맵으로 가지 않을까 했는데 그 존 볼턴 안보보좌관이 일거에 바로 직행하자 하는 얘기를 보면은 우선 북미 양 정상 간에 포괄적 타결을 하고 단계적 시에 이행을 하지 않는가 이렇게 봅니다.
예. 음. 네.
과거에 구일구나 이일삼 같은 것은 사실 차관보급에서 전부 합의가 됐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정상들에게 전달되는 그런 의미는 조금 뉘앙스가 달랐거든요. 그런데 이번에는 트럼프 대통령이나 김정은 위원장의 성격상 바로 존 볼턴이 얘기한 대로 직행해서 비핵화와 북한에 주고 줄 것을 타결해버리지 않을까 그런 것도 있지만은 지금 현재 가장 우리가 좀 주의할 것은 디테일이 악마라는 얘기 있지 않습니까?
예. 음. 예.
너무 디테일로 빠져가지고 하면은 문제가 있기 때문에 남북 정상회담과 북미 정상 간의 합의가 잘 이루어지도록 그래서 저는 top-down 방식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네. 문정인 외교안보특보가 남북 정상의 셔틀 외교를 언급했습니다. 남북 정상회담 정례화 가능성은 어떻게 보세요?
벌써 어 우리 문재인 대통령의 제안을 받아들여서 어 김정은 위원장이 피드백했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그 남북회담 장소를 판문점 우리 자유의 집으로 하고 그 다음에는 판문각에서 할 수도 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셔틀 정상회담이 가능하다. 그렇게 보고 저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네. 문재인 대통령이 운전대를 잘 잡고 있다고 보시나요? 자유한국당 홍준표 대표는 김정은한테 넘겼다고 비판했는데요.
전 세계에서 일반적으로 보면은 아베 일본 수상도 찬성을 하고 있는데 이 남북 정상회담, 북미 정상회담을 해방 놓고 있는 것은 우리나라 두 당밖에 없는 것 같아요.
예. 음.
그래서 저는 이번에는 보수로서 과거의 실수를 되풀이하지 마라, 이런 건전한 충고와 비판은 할 수 있지만은 저는 문재인 대통령이 현재 운전석을 잘 지키고 안전운전하고 있다, 이렇게 봅니다.
네. 음.
이 북핵 문제는 누가 뭐라 하더라도 북미 간의 문제이지 우리 남북 간의, 북중 간의 문제가 아닙니다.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최종적인 타결은 트럼프, 김정은에게 있기 때문에 김정은이 가질 수 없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김정은 말을 믿겠습니까?
음.
그래서 저는 문재인 대통령이 대북 정책은 특히 운전석은 잘 지키고 잘 운전하고 있다, 이렇게 높이 평가합니다.
네. 네. 전국 현안에 대한 질문도 드리겠습니다. 민...
그건 좀 하지 말죠.
<laughs> 에스엔에스에 사 번 타자 얘기를 쓰셨더라고요.
<laughs>
네 번째 원내교섭단체의 탄생, 어떤 의미가 있다고 보십니까?
우리가 우선 이번 지방선거의 기호가 사 번이 됩니다.
네.
그래서 사랑의 사 번 타자 평화민주당입니다.
네.
제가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당 공식적으로 어, 결정된 것은 아니고 또 우리끼리 앉아서 그런 만들을 하기 때문에 재밌잖아요.
<laughs>
사자를 어?
네.
사랑해 사 번 타자 민주평화당입니다. 그걸 좀 자꾸 우리 김혜영 앵커도 방송하시면서 한 번씩 하세요.
네.
<laughs>
<laughs> 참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공동교섭단체 명칭은 민주평화당이 또 초대 대표는 정의당이 먼저 맡았습니다. 의원님 말씀대로 됐거든요.
그렇습니다. 제가 어, 맨 처음 저는 사실 반대를 했습니다.
예.
이걸 좀 정치는 물밑에서 조율해가지고 여러 가지 것을 해야 되는데 아무리 공개적이 된다 하더라도 좀 문제가 있다 했지만은 만약 제가 반대를 하면은 이제 이십 석이라는 한계에 딱 도달해 있기 때문에 뭐 어쩔 수 없는 거 아니에요?
네. 음.
그리고 또 저도 원내 다수 의원들이 아주 절대 다수 의원들이 정의당도 그렇고 효과적인 의정 활동을 위해서 남북관계나 적폐청산 이 개혁에 대해서 우리가 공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것은 다른 대로 인정하고 같은 것은 같은 것대로 인정해서 효과적인 의정활동을 하자.
네.
그 대의명분에 찬성을 했는데 그러려면은 우리는 호적을 지켜야 됩니다.
네.
그래서 평화정의로 하고
음.
우리가 좀 양보를 해야죠. 그래서 노회찬 대표가 유능하신 분이고 그렇기 때문에 원내대표를 처음 맡는 게 좋다.
네.
그 다음에는 우리 장병완 원내대표가 교대를 하면서 가자. 이렇게 잘 합의된 것 같습니다.
네. 네. 근데 두 정당 의석수가 합해서 딱 스무 석입니다. 한 석만 모자라도 공동교섭단체 지위를 잃어버리잖아요.
그게 문제입니다. 바로 고민, 고민이고요.
네. 지금 의원님 전남도지사 출마에 대한 관심이 높은데 어떻게 생각은 정리가 되셨습니까?
지금 이 환경에서 아직 생각을 정리한다고 하면은 안 되죠. 조금 더 어, 보고 있습니다.
음. 네.
제가 또 뭐 전남지사를 출마한다는 선언도 하지 않았는데 예, 관심의 집중을 받고 있는 것에 대해서 부담도 되지만은 그 민주당이 이 호남에서는 문재인 태풍이 불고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참 어려운 위치에 있는가 하면 사실이지만은 에, 저도 어, 또 개인적인 가정사도 있고 그래서 여러 가지 고민을 하지만은 에, 지도부에서 잘 결정해 줄 것으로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음. 네. 끝으로 국민의당으로부터 갈려나간 바른미래당 유승민, 안철수 기싸움을 벌이고 있다는 얘기가 나오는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그건 기싸움이 아니라 처음부터 그렇게 출발한 거예요. 그걸 갖다가서 이제 와서 어? 언론에서나 이 정치인들이 무슨 기싸움이다 어쩐다 하는데 그건 처음부터 그렇게 출발한 거니까 어, 그러려니 합니다.
음. 네, 그러시군요. 알겠습니다.